안녕하세요, 라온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읽은 6가지 책들을 하나하나씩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책들은 읽은 것 중에 가장 감명 깊게 읽은 책들만 골라놨는데요. 하나하나씩 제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일단 제가 처음으로 소개해드릴 책은 좋은 일이 오려고 그러나 보다 라는 책인데요. 이 책은 이제 에세이고 박여름 작가님께서 쓰신 에세이입니다. 저는 책을 읽을 때 기억에 남거나 인상 깊거나 또 마음에 와닿는 문구가 있다면 이렇게 형광펜을 치면서 읽는 스타일인데요. 이렇게 하면은 다음에 이 책을 다시 읽을 때 형광펜을 친 글을 다시 읽게 되면 그때 처음 읽었을 때보다 느낌도 새롭고 또 새로운 교훈을 주는 것 같아서 저는 이렇게 읽고 있습니다. 제가 형광펜 친 부분 중에서 랜덤으로 한 문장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좋은 사람은 착한 사람이 아니다. 정말 좋은 사람은 누구도 아프게 하지 않는 사람이다. 나 편해지자고 남에게 상처 줘서도 안 되지만 남을 위해 나를 울려서도 안 된다. 라는 문구인데요. 저 한 개를 읽어드리자면, 결이 맞고 오래된 친구는 꼭 어릴 때부터 버리지 못하는데 갈색 곰돌이 인형 같다. 눈을 감았다 뜨면 우리 함께 수다를 떨기 바빴던 1학년 9반 교실일 것만 같은 느낌. 촌스럽다며 싫어했던 남색 그 교복을 입고 있을 것만 같은 느낌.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. 이 책은 이제 제가 한화이글스 팬인데요. 한화이글스 문선민 선수가 책 소개하는 컨텐츠에서 이 책을 추천해 주셨어요. 그래서 읽게 되었는데 정말 정말 이 책을 읽으면서 시간 가는 줄 몰랐고 저는 이 책을 사자마자 이틀 안에 다 읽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책은 그녀와 그녀의 고양이라는 책인데요. 이 책은 이제 일본 원작이고요. 그래서 이렇게 제목도 일본어로 써있어요. 이거는 제가 사게 된 이유가 제가 신카이 마코토 감독님의 작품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너의 이름은이라든지 아니면 초속 5cm라든지 날씨아이라든지 이런 감독님의 작품을 굉장히 좋아하는 편이에요. 그래서 이제 감독님에 대해서 더 알아보다가 이 책을 쓰셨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이 책을 한번 읽어보고 싶어서 구매하게 되었습니다. 이 책은 소설이고요. 신카이 마코토 감독님께서 혼자 쓰신 건 아니지만 정말 이것도 좀 힐링물? 이 책을 읽으면 되게 힐링이 돼요. 진짜 힐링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이 책을 사면은 이렇게 귀여운 포스터라고 해야 되나요? 이런 것들도 같이 주고요. 이렇게 일러스트가 담긴 포스터도 증정해주시고 계셔서 정말 이 책을 읽을 때 많이 힐링이 됐던 것 같아요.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책은 이제 날씨의 아이인데요. 이 책은 사실 제가 일본 학과다 보니까 일본어를 공부하고 싶은 마음에 좀 이렇게 일본어 원어로 써있는 책을 읽으면 좀 학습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구매하게 된 책입니다. 제가 방금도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정말 신카이 마코토 감독님 정말, 정말 작품을 정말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한번 구매를 해봤고 한번 다 읽어봤어요. 이제 모르는 문장이 있으면은 이제 번역기를 사용해서 요즘 세상이 좋다 보니까 번역기 돌리면서 찾아볼 수도 있고 확실히 영화로 볼 때 느낌이랑 이렇게 원작 책으로 있는 느낌은 확실히 좀 다른 것 같아요. 중간중간에 일러스트도 있어서 진짜 재밌었고요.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일러스트도 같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정말 일본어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이렇게 일본 원어로 된 책을 구매하셔서 모르더라도 이제 번역기를 사용해서라도 하나하나 읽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왜냐면 일본어 시험은 이제 좀 청해 같은 듣기 문제도 있지만 이런 긴 글을 이해해야 하는 독해 문제도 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일본어 원어로 된 책을 읽는 연습을 하시면 독해 능력이 향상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꼭 이렇게 일본어 원어로 된 책을 한번 사서 읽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책은 너는 달밤에 빛나고 라는 책이에요. 이 책도 일본 원작이고요. 제가 일본어과라서 그런지 되게 일본 소설이라든지 좀 일본과 관련된 거를 어쩔 수 없이 좀 찾아서 읽게 되더라고요. 그러다가 발견한 책인데 이 책은 이제 일본에서 실제 실사 영화로도 제작된 소설이고 무슨 내용이냐면 약간 여주인공이 이제 발광병이라는 병을 가지게 되는데 이 발광병이라는 병이 뭐냐면 달빛을 받게 되면 몸이 희미하게 빛나게 되는데 죽음이 가까워지면 그 빛이 점점 강해지는 거예요. 그런 병에 걸렸는데 그 와중에 이제 남자 주인공을 만나게 됨으로써 펼쳐지는 이제 사랑 이야기 같은 내용이고 빨리 읽었던 것 같아요. 산지 한 일주일 안에 진짜 다 읽었던 것 같고 이 책도 정말 왜 영화로 만들어졌는지 알 것 같은 그런 재밌는 내용입니다. 한번 읽어보시는 거 추천해드리겠습니다. 다음 소개해드릴 책은 오늘 밤 세계에서 이 눈물이 사라진다 해도 라는 책인데요. 이 책은 사실 후속작이에요. 전 거는 오늘 밤 세계에서 이 사랑이 사라진다 해도 로 알고 있는데 저는 그걸 영화로 보게 됐거든요. 그래서 영화를 본 뒤에 영화가 너무 재밌어서 후속작이 있다는 말을 듣고 사게 된 책이에요. 이제 이게 무슨 내용이냐면 이제 여학생이 항상 자고 일어날 때마다 아침마다 이제 모든 기억을 잃는 그런 병에 걸렸어요. 그래서 여학생이 그 전날에 있었던 모든 일들을 일기에다가 기록을 하고 잠에 들거든요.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써놨던 일기를 읽으면서 다시 그 기억을 붙잡고 그 상황에서 이제 남학생을 만나게 되는데 남학생과 사귀기로 했는데 그 사귀는 조건이 나를 좋아하지 않는 것이 조건, 그 여학생을 좋아하지 않는 것이 조건이에요. 그래서 그런 식으로 이렇게 사귀다가 진짜 이렇게 둘이 사랑하게 되는 그런 내용인데요. 그 영화를 보면서 진짜 많이 울었고 제가 또 F 성향이 강하다 보니까 감명 깊게 봤던 영화 중에 하나여서 후속작을 읽고 싶었어요. 그래서 이 눈물이 사라진다 해도가 후속작인데 이거는 이제 그 여학생의 친구의 입장에서 바라본 그 내용을 써놓은 소설이에요. 그 영화를 보셨던지 아니면 이 전 책을 보셨던지 하셨던 분들은 이 책까지 한번 읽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책은 바로 마음의 결이라는 에세이인데요. 이건 태희 작가님께서 쓰신 에세이예요. 제가 이거를 읽게 된 게 고등학생인 것 같은데요. 제가 고등학생 때 에세이를 너무 좋아해서 한 달에 하나씩 사서 읽을 정도로 에세이 광이었어요. 진짜. 그때 고등학생 때 가장 감명 깊게 읽었던 에세이를 가져와봤어요. 제가 그때 고등학생 때부터 형광펜으로 칠하는 습관을 가지고 있었는데 제가 그중에서 한 챕터를 읽어드리자면 당신은 반드시 더 좋은 인연을 만나게 된다라는 파트인데요. 이걸 한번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만남과 이별이 가득한 우리의 삶 속에서 그래도 오늘을 더 잘 살아가고자 하는 이유는, 그리고 또다시 내일을 기다리는 이유는 내일은 오늘보다 더 나은 날이 펼쳐질 것이라는 기대감 때문이다. 그리고 당신이 기대하는 만큼 혹은 그 이상으로 그 빛나는 날들은 반드시 펼쳐진다. 간혹 기다림이 조금 길어지는 날도 있다. 그래도 괜찮다. 그렇다면 또다시 나는 오늘을 살고 내일을 기대하면 되니까. 그 기다림의 시간만큼 누구에게나 반드시 그날들이 펼쳐진다. 더 좋은 인연이 있을 것이고 더 행복한 날들이 펼쳐질 것이다. 그때까지 당신은 그 날을 맞이할 준비만 하고 있으면 된다. 언제가 되더라도 그날임을 알아챌 수 있도록, 그 기회가 내 것임을 알고 붙잡을 수 있도록 이라는 글이에요. 제가 고등학생 때 에세이를 좋아하게 된 이유가 뭐냐면 제가 당시에 고등학생 때까지만 해도 정말 책 읽는 걸 관심이 전혀 없어요. 왜냐면 제가 글이 길게 되면 집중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잘 못 읽었단 말이에요. 근데 에세이라는 거는 글이 어떻게 돼 있냐면 이런 식으로 짧게 짧게 에피소드마다 이렇게 써져 있어요. 그래서 그 점이 마음에 들어서 한번 책을 읽어보고는 싶은데 또 너무 길면 집중력이 떨어지다 보니까 에세이부터 시작해보자 라는 생각으로 에세이를 그때 고등학생 때 많이 읽다 보니까 이제 그게 점점 길어져도 이제 집중력이 끊기지 않고 소설까지 읽을 수 있을 정도가 된 거예요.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많은 책들을 사서 읽게 되었습니다. 제가 준비한 6가지 책들 어떠셨나요? 저는 제 입장에서는 정말 재밌게 봤는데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엔 어떨지는 잘 모르겠어요. 사실 한 번씩은 좀 읽어보시는 걸 추천해드리고요.
에세이들 책 소개 어떠셨나요? 재밌게 보셨나요? 여러분들의 앞으로의 독서 생활을 응원하면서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